와, 잠깐. 밟아줘.
휴게소입니다. SK 주유소와 SK LPG 충전소가 있습니다.
창문 열어놨는데? 빨간색으로 바꿨네.
왜 한 대밖에 없어요?
네, 제 거 지금 시동이
어떻게 이게.
저작권 노래 가능? 차에 관심 없네. 열었어?
장사
매너 추천.
있는 게.
사람들이 친하지. 젠쿱도 아니고.
와, 이거 악셀이.
그치, 냉간, 아니, 쉬는 것도 대박이네. 여기 뜨거운데?
배기 때문에 이제.
약간 배기성도 아니고.
아, 5,000원 미만으로.
아무거나 보러 가는 거네. 네네. 네.
차키 꺼내시는데. 와, 키도 근데 이게 각인이
제일 멋대가리 없어. 이 중에.
이것까지 또 기다려주시고. 아, 우리 예열 중.
뭐 찍는 거야? 뭐 찍는 거야?
와, 잠깐 근데 변속 방식이 진짜 크긴 하다.
뭐?
그 출발 전에 악셀링 하는 건가?
아니? 출발할 때 엑셀 치면은 암지 드란이래.
와, 그 스포츠 플러스 이거 바로 팝콘 터지는데? 와, 창문 닫아놨는데. 전체 제한 안 달린 것 같아요. <laughs> 이 차 찍는 척 하다가 이 차 찍는 척 하다가 사실 이 차를 트렁크를 또 못 봤던 것 같아서. 와, 실용성도 뭐야 이거.
누구?
<laughs> 아니 버튼.
<laughs> 에이씨 에이씨 버튼 없노.
아, 그 수동으로 이렇게.
지금 내가 그것 때문에
아, 이건 모자이크로. 근데 이게 순정 시트라는 게 참, 아, 불편한 게 아니라.
불편해. 아, 대용 하신다고요? 아니, 인수하신다고요?
인수하신대요. 갑자기요?
너무 고마워요.
계약서 쓰고 카페 한 번 더 가셔야겠네요.
아, 월 95만 원? 네, 월 95만 원.
5년?
차량 인수 중인가요?
<laughs> 잘 가라. RS5.
커플 보내셔야겠네요.
드라이브.
역시 동남아 사람이라.
근데 제가 세차를 안 해서 더럽긴 해, 근데.
아, 형님 근데 이거는 뭐예요?
그 drive select mode인데 지금은 그게 안 돼요.
네. 아,
예.
소리가 뭐야? 바로 걸어도 되네.
예, 그 밑에 걸로. 이걸로.
아, 이걸로.
알파인데 몰라? 몰라. 아, 진짜. 알바노. 뭐 차알못이야?
잠깐만요. <laughs> 잠깐만요.
차로 먹었는데?
브레이크 밟고.
근데 브레이크.
브레이크 안 밟은 거 아니야 또?
아, 차.
아, 키가 형님한테 있으셨구나. 아, 네. 아, 순간 당황해가지고.
안전띠는 생명벨트입니다. 카드가 없습니다.
밟아줘.
됐어요, 됐어요. 와, 진짜 크다. 와.
차 문제 생기면은 개삐님이 알아서 하셔야 돼.
<laughs> 아, 제가 바로 인수하는 건가요?
근데 이게 파킹이랑 중립 놓고 밟을 때랑 달라요?
네. 아, 똑같지 않나요?
똑같나?
좀 다른 것 같은데요? 차 흔들리는 거 봐. 아, 이동할 때는 AMG로.
나는 RPM이 limit 걸려 있어가지고. 어우.
아, 저 내 차 맡겼으니까 저렇게 크다고?
뭐야. 번호판 가리지 마, 저거.
<laughs> 아, 확실히 본초 풀배기 해야 되긴 하구나.
스펠 넣나? 오우, 다운 치는 속도. 아,
바로 수동 모드로.
좌업이라.
아.
둘 다 좌업이라.
오, 와, 펀치력. 친구네 카페.
그래,
이름이 뭐야?
정비소.
정비소. 와, 나 진짜 장난인 줄 알았는데 만땅 150km라고?
찐이야.
아, 평균 연비 3 찍히긴 하네. 출발로.
개민편이 저 콜로라도, 아. 콜로라도. 아니마,
와.
알바 아니야.
잠깐만, 형, 잠깐만. 아, 그 개삐 스티커 하나 제작할까? 아, 좋다. <laughs> 어? <laughs> 아유, 빨간색으로 다. 이건 대체 누가?
아니, 카마로 100만 원 해주면 하나?
예.
아, 볼색이 진짜 100만 원 해.
형, 이거 포인트 준 거야? 와, 근데 본넷이 진짜.
안 해도?
야.
아, 그거 수정이야.
아, 진짜로?
유리에 박혀있는 거야. 나 옛날에 그거 뗄라다가 안 떼져가지고 알아서 수정.
형 이거 열어줘. <laughs> 와, 근데
아니 귀찮아서 안 가고.
가져갈 거 없나?
그게 더 귀찮아.
네, 가기가 귀찮아요.
저 하나 때문에.
그렇게 살면 안 되는 거야.
근데 형 이거 3,500에 던진다 했으니까
에이, 나한테만 안 산다. 3,500원 안 사지.
2,500.
와.
튜닝 못해요? 좀 약간 억지리는데?
아,
이거요? 좀 짜치긴 해요.
그러니까 좀 그런데?
신성, 아유, 원가 절감.
천장 뭘 했다고?
루프스킨.
아, 루프 스킨. 저 그 기스 안 나는 걸로.
검은색으로.
안 나는 광빨 지리는 지금?
PPF? 아, 이거 뗐네. 아, 이것도 떼버렸네. 아, 자.
갔다가 밥 먹고.
<laughs> 다시 해줘.
뭔데?
<laughs> 처음 뵙습니다, 오늘.
뭔데?
네, 다음에 뵙겠습니다.
네.
다음에 인상으로 나올게요.
아, 여기 이제, 아, 네. 같이 형님이랑 가니까.
아, 왜 안 껴줘? 배기 다.
함께 가죠. 형님과 이제 식사까지. <laughs> V 해주시는 게. 응. <laughs> V 하지.
네? 네.
와, 아니, 와, 너무 큰데? 오, 무서워. 오, 오, 와. 형님 차 타고 이렇게 이제 또 그 한강 파라다이스를. 저기 또 AMG GT 보이는 것 같은데.
아유, 수고하셨습니다, 오늘.
아,
네, 너무 너무 감사합니다.
아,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에는 제가 내려갈게요.
아, 네네.
먼저 안녕하세요.
아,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